귀여워. 잘 잤어요. 여러분, 아침이 밝았습니다. 타일러랑 저는 교대를 했고 방금 아기들 밥 먹고 또 우리 엘리가 응아를 시원하게 해서 또 씻기고 옷 다 갈아입히고 왔습니다. 아, 진짜 너무 웃겨. 아니, 방금 엘리가 밥 먹다가 엄청 큰 응아를 했거든요. 소리가 타일러랑 저랑 둘 다.
It's weird because I can feel it.
I know, because when she right now, look at her face. <laughs> 너무 너무 웃긴다.
Do you want to finish? So that means I get to do the poop.
I don't care. 여러분, 아비가 그 사이 엄청 포동포동해졌어요. 엄청 포동해졌죠. 근데 밥은 엘리가 더 먹거든요. 근데 밥은 더 많이 먹는데 아비가 조금 더 살이 붙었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평화로울 때 빨리 편집을 해야 합니다. 오늘은 메이슨 저녁에 큰일 났다. 동시에 온다 또. 저녁에 밥을 먼저 먹을까? 밥 먹자. 밥 먹자, 밥 먹자. 손수건, 손수건. 간다. 하나, 둘, 셋. 뿅. 배고팠다요. 오늘은 메이슨 드디어 이제 다음 주면 개학을 하거든요. 새로운 선생님을 만나고 이 Teachers Night이라고 약간 학부모 모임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랜만에 이제 메이슨 학교 모임이 있어가지고 지금 빨리 둥이들 밥 먹이고 시부모님한테 둥이 살짝 맡기고 타일러는 이제 다녀와야 되거든요. 딱 밥을 먹고 가야 해요. 지금 엘리가 깨는 소리가 들려요 지금. 안 돼. 제가 원래는 둥이들 진짜 예쁜 사진 진짜 많이 찍고 싶었는데 사진 찍을 시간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메이슨 때도 사진 생각보다 많이 못 찍었거든요. 신생아 때는. 근데 둥이는 더 시간이 없어서 진짜 이때까지 사진 한 번 찍었나? 그래도 이렇게 다시 돌아오지 않은 시간을 많이 남겨야 돼요. 둥이들이 낮에 잘 자고 밤엔 좀 깨는 것 같아요. 왜 그러지? 낮에는 한 2시간 이렇게 푹 잘 자더라고요. 제가 덕분에 이렇게 샤워도 하고 편집도 좀 하고 밥도 먹고. 오늘 약간 좀 오랜만에 멀끔한 모습이죠, 여러분? <laughs> 밤에도 이렇게 자주겠니? 저는 이제 엄마가 오는 날만 손꼽아 기다리고 있답니다. 이제 한 달 정도 뒤면 엄마 오거든요. 공에서 엄마 보면은 눈물 날 것 같아. 아기도 진짜 빨리 크는 것 같아요. 저희의 마지막 아기들이라 그런지 진짜 신생아 시기 진짜 정신없는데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아기 시절이라고 생각하니까 되게 아쉽다고 해야 되나? 아이고, 미안해요 공주님. 잘 먹어야 되는데 귀여워서 어떡하지? 말 안 먹어. 빨리 밥 좀 주고 올게. 소화 괜찮아. 아이고. 잠깐만. 아, 트름해야 되는데. 잠깐만. 일단 엄마, 엘리 기저귀 줘. 아, 그래서 기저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있어, 아비.
아, 배고파, 배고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배고파. 아이고. 아비야, 잠깐만. 아비, 잠깐만. 배가 아프지. 괜찮아. 아비 괜찮아. 어이구, 아유. 엄마 금방 안아줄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누워있어. 잠깐만 누워있어. 아, 환장한다, 진짜. 됐다, 됐다.
One of the instructor here. Thank you so much for coming to party. And then we have special demonstration for her birthday.
For some reason, Mason's all shy.
우와.
As soon as we came in here, he got really shy.
<gasps> 우와.
Is it cool?
Oh, Miss, I like it. Look at that crocodile. Can you do that? Miss 할래? 수 있어? Miss 할 거야. Miss? You are ready. One more time.
All right, ready? 3, 2, 1.
That's not Abby.
여러분, 저의 몰골 보이시나요? 어제 육아 현장입니다. 저희가 지금 너무 피곤해가지고 시부모님께 좀 도움 요청을 하려고 하거든요. <laughs> 일단 제가 옷부터 갈아입고 올게요, 여러분.
The wheel.
What happened to the wheel?
Oh.
Well, I guess we have to go to Cracker Barrel and get another one.
Wow, Mason, get another one.
Ellie already ate, but Abby was too tired.
Mom, my book.
Wow. Oh my god, this is so cool.
Can I open this for him?
엘리는 지금 말똥말똥. 시부모님이 메이슨 생일 선물 지금 주실 거라고 저한테만 살짝 보여주시는데. <gasps> Oh my god, he will love it.
You could take the training wheels off when he's ready, and then that's the helmet.
Uh-huh, that's really cool.
So
Oh, the even Robert said he gonna like set up the driveway.
driveway, yeah, we'll put cones down so he knows don't go past it. But then he's got that long driveway.
Yeah, that's really cool.
Yeah, so we'll give it to him later when Robert gets here.
Oh my god, he gonna so excited. Yeah, send me some video.
I'll show you some videos, yeah.
<laughs> Yeah.
You gotta pedal. You gotta pedal your feet. There you go. Keep pedaling. There you go. Keep pushing.
Mason, draw, draw.
No, put your magic marker on it and you'll see what it does.
Lot of baby dog.
Mason, look.
Watch. It changes color.
Just draw anywhere in the middle. All right, Mason, do it.
와. 메이슨은 아빠랑 그림 놀이죠.
Grandma shark? No, Ellie's eating. She ate right before we left. We tried to feed Abby, but she
Looks like she wants to sleep.
Yeah, she's tired.
Are you gonna color something?
저는 이제 시부모님 집 올 때마다 정말 감탄하는 게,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잔디를 이렇게 깨끗하게 잘 관리하시는지 진짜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이제 정말 아기를 낳아보고 부모가 되니까 다시금 느껴지는 저희 부모님들이 얼마나 대단하시는지, 저희를 이렇게 다 키우시고 그래서 저 진짜 항상 엄마가 되니까 비로소 저희 부모님들이 세상 위대하다, 정말 대단하시다라는 거를 더 느끼는 것 같아요. 일단 저희는 빨리 집에 와서 일단 눈을 좀 붙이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시부모님의 우리 아이들을 맡기고 이제 집에 왔는데 이때 타일러랑 저랑 자야 되거든요. 이제 메이슨 육아 때는 저희가 누워서 조금 핸드폰을 보고 그랬거든요. 메이슨 잘 때. 근데 지금은 쌍둥이 잘 때 그냥 그대로 기절. 핸드폰 볼 기력조차 없다. 그래서 제가 웹툰을 언제 봤는지 기억도 안 나더라. 메이슨, 내일 생일 파티 할 거지? 여기다가 친구들 놀러 오면은 한 개씩 선물 주는 거야. 요거 우리 친구들한테 하나씩 선물로 주자. 우리 몇 개 있는지 볼까? 친구들이 14명 오니까 여기 안에다가 한 개씩 넣어야 돼. 요거 열어볼까?
뭐나네.
오케이, 오케이. 오, 이건 거북이네. 니모다. 메이슨 니모 아까 좋아하니까. 메이슨 잠깐만.
하나의 엄마.
진아, 그거 뜯으면 안 돼. 친구들 거야. 한 개씩 가방에 넣는 거야. One second, 메이슨.
우와.
메이슨 잠깐만.
우와.
자, 이건 메이슨 거야. 메이슨 좋아. 니모도 넣고. 안 들어가네, 이거. 유령 할까? 해골 할까? 마녀.
유니언.
유령? 내일 생일 파티인데 진짜 정신이 없어가지고 음식 주문은 다 해서 내일 픽업 가면 되거든요. 이것도 어떻게 픽업을 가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는 너무 재밌는 스티커더라고요. 이렇게 얼굴 꾸미기 그런 스티커고, 그리고 메이슨이 할로윈을 진짜 좋아하는데 요거는 할로윈 불빛인데 이렇게 비추면은 유령도 나오고 뭐 마녀도 나오고 무덤도 나오고 되게 귀여운 라이트라서 이렇게 아기들이 하기 되게 재밌더라고요. 여기 와줘서 고마워 약간 요런 카드. 짜잔! 이렇게 하나씩 주는 거야, 친구들. 하나씩 담는 거야. 요거를 넣어줘. 그치? 그치? 한 개 넣고. Thank you, 메이슨. 오케이. 너무 많이 넣었다. 한 개만 넣으면 돼요. 너무 많다. It's okay. 괜찮아. 손에 묻은 거 닦으면 돼. 자, 결국 goodie bag 만들다 말고 물감 시간. 우와, 호랑이는 주황색이지. 저는 goodie bag은 메이슨은 채우고 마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It's okay. 뭐 릴리는 짖고 엘리는 울고 난리. 대환장. 다시 우는 엘리. 엄마 계속 안아줄게. 오, 엘리야, 오빠 페인트하는 거 봐라. 잘하지? 와, 오빠 피카소. 진짜 현실 삼남매 육아. 큰일 났다. 지금 아비도 온다, 지금. 아비가 지금 시동을 걸고 있네요. 찾았어? 못 찾았어, 브러쉬? 브러쉬 붓 어딨어, 붓. 라, 붓 저기 있네. 붓 가지러. 여기 있네, 이승이 붓.
Okay.
잘한다. 네, 제가 분명히 이게 개수대로 준비를 했는데 자꾸 하나씩 없어지는 것 같은 거예요. 근데 메이슨은 하나씩 가져가고 있네. 아니, 메이슨 <laughs> 지가 한 개씩 야금야금 가지고 지금 <laughs> 하고 있어. 메이슨아, 이거는 친구들 거야. <laughs> 여러분, 메이슨이 이렇게 막 가지고 놀고 있는 거예요. 여기 막 포도를 넣었다 뺐다. 그래서 내가 포도가 어디서 났지? 우리가 분명히 포도를 다 먹었는데 싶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포도가 아니고 <laughs> 올리브 나무에서 올리브를 다 떼가지고 <laughs> 갖고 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방금 아기들 잘 때 후다닥 씻고 왔고 또 깬 소리가 들리네요. 또 큰일 났다. 한 번 더 깬다. 오늘 타일러가 야간 출근한다 그래가지고 제가 오후 1시부터 새벽 4시까지 <laughs> 이제 보고 있는데 너무 피곤하네요. 또 내일 메이슨 생일 파티가 있어서 그래서 준비하고 막 하다 보니까 타일러 오면은 교대하고 한 5시간 정도 자고 아침에 이제 준비하고 음식 이제 픽업하러 가야 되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올해까지는 이제 집에서 그냥 저희끼리 축하하고 내년부터 이제 친구들 초대해서 생일 파티 열어주려고 했는데 메이슨이 친구들 생일 파티를 이제 몇 번 가보더니 메이슨도 너무 하고 싶었나 봐요. 몇 주 전에 메이슨을 재우고 베이비 모니터가 있잖아요. 근데 거기로 메이슨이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막 컴컴하고 어두운 방에서 혼자 이렇게 Happy birthday to you 하면서, 그리고 나서는 또 한국말로 또 노래 불러요. 생일 축하합니다. 그걸 한 20분 부르더라고요. 근데 그걸 보는데 제가 막 <gasps> 눈물이 나가지고 아, 메이슨 엄마가 꼭 해줄게 하고 그 다음날 막 초대장을 부랴부랴 만들었어요. 메이슨한테 메이슨 여기 우리 메이슨 생일 초대장이야 하니까 <gasps> 너무 좋아하는 거야. 메이슨 좋아하니까 좋아 그러면서 birthday party 그러면서 막 엄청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막 진짜 안 할 수가 없겠다며. 그래서 저희가 이제 좀 급하게 생일 파티를 준비를 하게 됐는데 엄마가 되니까 초인적인 힘이 나오나 봐요. 잠은 10대, 20대 때 다 잔 것 같다며. 제가 진짜 잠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학창시절에 늘 신기했던 게 엄마는 어떻게 저렇게 아침 일찍 일어나지? 늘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어떻게 아침에 일어나서 우리를 위해서 요리를 해주고 아침에 항상 이렇게 엄마는 잘 일어날까? 이게 너무 궁금했는데 근데 이렇게 또 아기들을 봐야 하고 하니까 적응해 나가는 과정인가 봐요. 제가 오늘 밥을 못 먹어가지고 냉동밥 먹으려고 하거든요. 비비고 김치볶음밥, 냉동 주먹밥인데 이거랑 불고기 주먹밥을 지금 해먹으려고. 제가 막 인스턴트나 군것질은 좀 줄이고 싶긴 한데 지금은 도저히 요리할 시간이 없고 너무 새벽에 피곤하니까 잠을 좀 깨우려고 이렇게 자꾸 군것질을 하게 되는 거야. 제가 메이슨 때도 진짜 한 두세 달간은 밥을 잘 못 먹어가지고 밥을 이제 먹을 시간이 없으니까 막 컵밥 이런 거 진짜 많이 먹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컵밥을 좀 사놔야겠어요. 지금은 약간 냉동 <laughs> 밥으로 좀 연명하고 있는데 잠이 너무 와가지고 이제 명량 그 좀 요약본 <laughs> 좀 봐야겠네요. 이순신 장군님 그때 거기서 딱 보면은 너무 멋있고 이래가지고 잠이 확 깨더라고요.
잘 잤어? 아, 배고팠어? 아들. 미치겠다. 여러분, 저는 아기들을 이제 둘 다 먹이고 재웠고 1시간 정도 이제 눈붙이를 하거든요. 그래서 알람 맞춰놓고 지금 빨리 좀 쉬러 가려고 합니다.
How are you?
우와.
Excuse me,
Let mommy get a video.
Ready? You guys sing happy birthday first and then go out the candle. Stand up, stand up. Okay, ready?
시작! Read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Mason. Happy birthday to you. Mason, happy birthday.
All right.
Get him! Get him! Punch him in the nose!
And you go basically like that, open, and then you scoop, and you turn, and you drop it.
우와.
Put it in the bucket.